그날은 평소와 다름없는 평범한 하루였어. 부동산 중개사였던 강 소장은 이제가 상담을 마치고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고 있을 때였지. 그런데 그때, 여보세요? 제가 상가 좀 내려고 하는데요. 네, 말씀하세요. 무슨 상가신가요? 여기는 진주 혁신에 있는 1층 명품 편집샵입니다. 주소는 충무공동 롯데마트 어디 어디. 네? 강 소장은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어.
응.
평소에도 자주 찾던 그곳이
매물로 나왔구나.
맞아, 매물로 나온 거였어. 그리고 전화 속 남성은 깜짝 놀랄 만한 이야기를 계속 이어나갔지. 여기 입점하시는 사장님에게 명품 전체를 반값으로 양도해드리겠습니다.
오.
여기서 끝이 아니야. 기존
명품 수입 루트?
맞아. 명품 수입 루트까지 알려주기로 약속을 하셨어.
와.
깜짝 놀란 강 소장은 전화 속 남성이 알려준 주소로 찾아가 봤다. 그런데 그곳은 바로 이곳입니다. 진주 혁신도시 중심 상권에 위치한 1층 17평 상가이고요. 현재는 명품 편집샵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화면에 나와 있는 상태로의 양도 양수 계약입니다. 진주에서 이런 물건 또 없습니다. 맞지?